자, 2의 지수가 2 곱하기 로그 3의 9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뒤 지수 부분 여기만 따로 떼서 한번 생각해 보죠. 자, 그럼 이 값은 2의 로그 3의 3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 값이 앞으로 2가 빠져나오면 2랑 곱해져서 4가 될 거고 로그 3의 3은 1이죠. 그러니까 지수에 남는 건 4만 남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의 4승이니까 16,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지수에 로그가 들어있는 형태 같은 경우에 그냥 지수가 간단히 정리가 되면 그대로 정리를 해서 4라고 구해줘도 좋고요. 아니면 a의 로그 b다. 그러면 이때 이 밑과 지수의 로그 안에 있는 진수 부분하고 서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b의 로그 a다 라고 해서 정리를 해도 정답은 똑같이 나올 겁니다.